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34장 1절에서 17절. 찬양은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322장 찬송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좀 깁니다. 이것을 다 읽어드리진 못해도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읽으시면서 은혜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라. 내가 깨트린 바 처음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 전에 예비하고 아침에 시내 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또 산에 인적을 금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두를 처음 깎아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 이 일어나 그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대로 시내 산에 연락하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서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반포하실세 자비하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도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푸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면죄하지 않고 아비의 악을 자여선 삼사 대까지 보호하리라. 이 말씀은 이제 이 많은 그 예, 불행한 사건이 지나간 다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돌판 둘을 내가 처음에 너에게 만들어 준것 같이 똑같이 깎아서 가지고 올라오라. 그럼 내가 그 판에 새겨진 말을 다시 새겨서 주겠다. 처음에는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다 깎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글자를 쓰시고 그리고 모세에게 주셨는데. 이번에는 모세보고 예, 이거를 만들어가지고 올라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기록해 주신 내용이 오늘 보는 말씀 속에 남아 있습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다두 번째 기회 언제나 우리에게는 두 번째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력서를 두 번째 쓰실 수도 있죠 잘못된 것은 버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하나님의이혜게깨렇렸기 때문에 내가 깨렇린바렇게 판에 있던 것을 내가 그 판에 쓰리라 깨이렸다 물론 모세가 화가 나서 던렇게깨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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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됩니까? 회복해야 되겠죠. 다시 이것을 만들어라. 깎아 만들어라. 이것을 깎아 만들어라. 두 번째 기회. 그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깎아 만들어야 됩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이 부족한 나를 형편없는 나를 이 고집덩어리를 이 문제덩어리를 내가 어떻게 깎아 만들겠습니까? 그래도. 은혜를 기억하면서 나 자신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돌판을 손에 들고 하나님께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그 돌판에 새겨주는 말씀을 이제 보게 됩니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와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입니다. 너는 삶과 그땅의 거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히 삼기며 그 신들에게 희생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내가 그 희생을 먹을까 하며 또 내가 그들의 딸들로 내네 아들들의 아내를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 신들을 음란히 섬기며 내 아들로 그들의 신들을 음란히 섬기게 할까 하니라 나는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분명히 말씀하는 것중 하나입니다 우상 만들지말라 거기에 절하지 말라 그리고 이, 이와 함께 주시는 말씀이 또 무엇이냐면 내가 너하고 언약을 세웠는데그 언약 세운 것을 잘 지켜라 이 백성이 다 여호와의 소위를 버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행하는 것을 하나님이 보시는데 그 하나님이 보시고 그것 앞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행할 것인가를 하나님이 아신단 말이에요 이들은 멸할 수도 있고 이들에게 복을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입니다. 자, 은혜를 깨트린 백성에게 다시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돌판에 돌판을 깎아서 그걸 만들 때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잘 만들어주셨는데, 내가 이거를 깎고 우리가 범죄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이 눈물을 흘렸을까요? 그러면서 또 얼마나 많이 감사했을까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게 하시고 다시 말씀해 주시려고 이거를 깎아 만들어가지고 올라오라고 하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회개의 눈물과 감사의 찬성으로 그 돈비를 만들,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자기 자신을 깎아 만드는 것은 회개의 눈물과 감사의 찬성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살고 있는 이것은 회개, 회개의 눈물, 그리고 감사의 기쁨. 감사의 찬양. 이것으로 우리를 다듬어서 다시 하나님께 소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에, 한국계 교인들이 좋아하는 찬송 가운데 하나가 무엇입니까? 천부의의지 없어서 손들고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겠습니까? 이제는 이 세상 어디 가든지, 어디서 무엇하든지 주는 항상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 능력에 주께서 사랑에 주께서 이렇게 우리가 찬양과 감사 속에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시 세워주시고 깨뜨린 것을 다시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주시는 그 은혜 앞에서 우리는 언제나 중부적 삶을 잃지 않도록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면서 은혜를 헛되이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상적는 것들, 세상의 관습, 형식 같은 것들을 과감히 끊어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은혜를 회복한 사람으로 하나님께 살아야 됩니다. 둘째 아들이 돌아와서 아버지가 잔치를 베풀었는데, 그 둘째 아들은 아무 말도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이고, 아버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 손을 잡으신다뇨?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아, 이거 미안해, 죽겠네 근데 그는 아무 말도 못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을까요? 회기의 눈물과 감사의 눈물이 그의 두 눈에서 흘렸겠죠. 나 같은 놈을 받아주신 아버지. 이렇게 은혜를 주시는 아버지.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두 고백으로 나를 다듬어서 하나님 앞에 다시서는 예배자로 사는 것입니다. 이런 예배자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